32강에서 트란탄투, 마민캄, 윈룩 안징과의 대결에서 2승 1패 있었고요. 16강 초클로를 상대로 해서 40대 20, 12이닝 만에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네, 걸어치기 아주 날카로운 각이죠.
또 2위가 프레드릭 쿠드롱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옆으로 돌리기. 네, 득점.
저런 두 가지 형태가 다 있을 때는 바깥으로 돌리기를 치는 것이 득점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네, 길게 돌렸습니다. 네, 3인 솔로를 상대로 한 3.3의 에버리지가 가장 높았고 하이 런은 마민캄을 상대로 해서 32강 두 번째 경기 15개의 하이 런이 가장 많았습니다.
네.
네, 직접 타격.
우리나라 나이로 52, 당구를 친 경력만 40년이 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바깥으로 돌리기. 5연속 득점. 다 안으로. 자, 군더더기 없이 갑니다. 응고 딘 나이 선수는 32강 동안부에게 40대 16 승리, 조명우 선수에게 5점 차 패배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조재호 선수와는 무승부 접전이었죠. 자, 밀고 오, 득점으로 연결.
오!
자, 키스로 오히려 살아나고 있는 응고 딘 나이.
와, 지금 저 선택 자체가, 네, 지금 빨간색 공 앞쪽을 맞추려고 한 것도 뭐 본인의 의도긴 하지만,
네. 네.
아주 과감한 시도와 성공이었습니다. 나오는 거에 대해서 선수들이 아직까지 조금 헷갈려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걸었고, 오, 네. 거침. 왼쪽 각으로 올라갑니다. 네, 연속 득점.
이 선수들은 뭐 원쿠션이나 보크라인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쭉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볼을 다루는 기술. 네.
네. 네, 응고 딘 나이. 어깨 올라갑니다. 네, 득점. 아, 박수 소리 보세요.
응고 딘 나이 선수도 이제 이번 경기에서는 한 두 방 정도 하이런이 좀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옆으로 돌아서 코너로 짧게 내려옵니다.
괜찮아요. 네.
연속 득점. 자, 9대5 넉점 차. 대회전.
정확하죠?
자, 직접 진입. 10대 5. 현재까지 공타 없이 진행되는 쿠드롱입니다. 오히려 이게 쿠드롱에게 포지션을
길게 할지 짧게 할지. 아, 횡단샷으로 가네요.
장쪽으로 지금 횡단
네. 자,
놓치지 않습니다.
키스 타이밍을 완전히 조절했어요.
네, 가로 횡단샷.
네.
4이닝 때 공타를 기록했습니다. 슬쩍 두드려 봤고요. 자, 회전.
아, 좋아요.
네, 받아주고요. 네, 1점.
지금은 오히려 맞을 만큼 3쿠션 아니면 4쿠션으로 맞을 만큼의 스피드로 가야지만이 득점 확률이 있습니다.
네. 자, 횡단샷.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죠.
네, 득점 갑니다. 많이 벗어나진 못했어요. 지금 5개 차이 앞서고 있는 쿠드롱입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네, 직접 봅니다. 또 너무 잘 치고 나가고 있어요. 네, 바깥으로 길게 돌아오죠. 놓치지 않습니다. 14대 7.
예상의 외에 지금 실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키스가 빠져야죠. 네.
네, 지나가고요. 자, 들어갑니다. 대회전 득점.
오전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거를 인식을 해야 합니다.
네. 내려옵니다. 길게. 자, 연속 득점. 신중합니다. 안으로 길게.
자, 키스가 네.
네, 잘 풀어나갔습니다.
안 났습니다. 자, 속도가 중요합니다.
자, 길게 노립니다. 자, 회전 잘 들어왔죠? 네, 4연속 득점. 세 번째 공타를 기록한 쿠드롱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응고 딘 나이 선수에게 지금 계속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옆으로 돌리기.
아, 잘 쳤어요.
좁게 올라왔고, 네.
자, 브릿지만 나오면은 네, 바깥으로 돌리기를 치면 되죠.
그렇죠.
네.
바로 잡혔어요.
자, 너무 끌리지 않도록만. 네.
바깥으로 돌리기.
괜찮아요. 회전력 살아있어요.
득점. 맞아줘야 되는 부분이 지금 들어가질 않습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 들여다봅니다.
네, 빠질 데가 없는.
네, 득점.
자, 얇은 두께가 보이나요? 네.
네, 바깥으로 돌아서 연속 득점. 옆으로 돌리기. 자, 정확한 각으로 밀고 올라옵니다.
회전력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자, 회전력 조절을 해야 되는데 자칫 좀 줄였다가 또 짧아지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네,
네. 이 정도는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가볍게 풀어냅니다. 저 뒤로 빠지고 다시 네, 들어옵니다. 자, 그 사이 공간을 빼는군요. 네, 쿠드롱답습니다.
저런 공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일단은 이 각도만 회전력, 역회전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각도로 일직선으로 빠지는지만 알고 있으면은 아주 자연스러운 진로입니다.
네, 네. 그러면서 5연속 득점. 네, 옆으로. 마지막 네, 쿠션까지 정확하게 밀고 들어옵니다.
네. 자, 응고 딘 나이 선수.
바깥으로 득점. 바깥으로 돌리기. 네, 한가운데 정확하게 밀고 갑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네, 길게 돌렸고요. 아, 정확.
네.
네, 바깥으로 돌리기. 천천히 굴러내리면서 득점.
이 클래스들과 아직 우승 경험이 없는 응고 딘 나이 선수. 자, 거의 뭐 한 세대 차이로 따지면 20년 정도 차이 나는 대선배죠.
네, 바깥으로 돌았습니다.
네.
네, 득점 하나 끌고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득점. 있는 쪽을 좀 더 밀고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들어가줘야죠. 네, 득점 갑니다. 바깥으로 돌아서 쿠드롱의 득점 행진은 멈추질 않습니다. 자, 25점이 됐고, 자, 옆으로 돌리기 길게. 네, 반쪽 두께를 밀고 옆으로 돌리기. 네, 3연속 득점.
얇은 두께 회전을 많이 쓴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조합을 많이 씁니다. 일반적으로 동호인분들이 당구 경기를 즐기면서
네, 직접 들어가네요. 네.
보통 이제 타점의 어떤 구분을 많이 세분화하지 않죠.
네.
최대 회전 아니면 우회전. 네. 당구를 뭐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면
응고 딘 나이 선수가 애써 석점을 추격을 했는데,
기본적인 어떤 그 평균 에버리지의 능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선수들끼리는 그거를 인정을 하는 거죠.
네, 정확하게 한가운데 맞추죠. 네. 5연속 득점. 자, 이어서 또 다시 들어갑니다.
경기가 일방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네.
네.
온뱅크. 네. 30. 네, 옆으로 도호 살짝 밀고 들어갑니다.
이 레일에 가깝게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강하게 스트로크 할 수밖에 없었죠.
자, 이제 남은 숫자는 한 자리. 한 자리 숫자로 바뀌었습니다. 네, 바깥으로 돌리기. 자, 3연속 득점. 이제 남은 개수는 7개. 봐야 되는데요. 급하게 장갑을 끼웠습니다. 타점을 맞출 수 있을까요? 일단 출발. 길게 갑니다. 놓치지 않습니다. 네, 4연속 득점.
네. 현재 테이블 상태를 봤을 때는 자, 저런 입사각 반사각 그 응용이 아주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죠.
네, 코너. 자, 5연속 득점. 이제 앞으로 5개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세워치기. 자, 득점. 아, 응고 딘 나이 선수는 지금 마지막 일격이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들어가 줘야 돼요.
네. 자, 회전을 많이 쓰면서 좀 부드럽게 가면 됩니다. 자, 부드럽게 가야 됩니다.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첫 번째 쿠션에서 회전력 작용.
대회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돌았습니다. 코너. 네, 득점.
아, 잘 쳤어요. 네.
대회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응고 딘 나이.
다시 한번 대회전.
네, 출발했고요. 자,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살짝 길었습니다. 마지막 넉점을 남겨놓고 있고 앞선 이닝에서 공타를 기록한 프레드릭 쿠드롱 바깥으로 돌리기. 자, 살짝 밀고 득점. 이제 바깥으로 돌리기. 놓치지 않아요.
컨트롤 샷. 네.
자, 득점으로 연결. 마지막 한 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샷이나 어떤 컨트롤, 아주 교과서적이죠.
네,
네. 또 그리고 당구는 정답이 없습니다. 마르코 자네티 선수 같은 스타일, 토브연 브롬달 선수 같은 스타일, 딕 야스퍼스 선수 같은 스타일.
얇게
네. 아, 끝났어요.
내려옵니다. 네, 마지막 득점.
네.
14이닝의 경기를 마무리 짓는 프레드릭 쿠드롱.
네.